정말 꼴보기 싫은 순간이 올 거예요. 자신이. 네. 그때가 변화가 시작되는 지점입니다.
인생을 살면서 변화를 결심할 때가 있었나요?
네. 그, 한 반년 정도 됐어요. 반년 정도 됐는데, 반년 넘었네. 그, 어느 날은 거울을 딱 보는데 엄청난 그 돼지 한 마리가 이렇게 서 있더라고요. 그때가 한 몸무게 한 90kg 정도 나갔었는데, 아, 너무 보기 싫더라고요. 너무 그러면서 든 생각이, 내가 이때까지 살면서 식스팩을 가진 적이 있었을까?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운동을 하기 시작했어요. 계속 뛰어다니고 어떤 계획을 짜서 운동을 하고 그리고 식단도 바꿔서 먹고 그렇게 계속 운동을 했어요. 처음에 너무 힘들더라고요, 이게. 안 하던 걸 하려고 하니까 그리고 계속 뛰어다니려고 하니까 못 하겠는 거예요. 근데 계속 생각했어요. 그냥 몸짱이 되는 순간을 계속 생각했어요. 이 악물고 계속 운동했어요. 어느 순간 보니까 좀 많이 빠져 있더라고요.
계속 비만이었어요?
아, 그게 어릴 때는 되게 말랐었는데 그게 고등학생 때 그때부터 이제 찌기 시작하더니 한 90kg, 거의 100kg 가까이 이렇게 찌더라고요.
계속 그러면 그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그 몸무게를 유지하시다가 반년 전에 그거를 깨닫고 인생의 변화를 지금 주신 거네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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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 그럼 성공하셨고요, 지금.
네, 지금은 한 70kg 정도? 그 정도 나가요.
어, 아까 엉덩이를 보니까 되게 힙업이 돼 있더라고.
네.
어, 성공하셨네요.
아, 네.
생일날 선물 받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마지막으로 거울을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거울을 한번 보고 깨닫는 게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형님 15년 만에 깨달았잖아요. 거울 보고. 여러분 15년 동안 거울 보시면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래도 진짜 못 깨닫는 사람들은 평생 가는 건데.
그렇죠.
와, 대단하시다.
정말 꼴보기 싫은 순간이 올 거예요. 자신이. 네. 그때가 변화가 시작되는 지점입니다.